혜민 스님이 전해주는 삶의 명언 열 가지. 일. 결혼은 사랑하는 이유 말고 다른 이유가 있어서 결혼하게 되면 그 다른 이유 때문에 나중에 갈라선다. 이. 논쟁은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하세요. 삼. 누구를 욕했는데 그 사실을 모르는 그 사람이 나에게 따뜻한 말을 전한다. 사. 누가 내 욕을 하면 가장 현명한 처리 방법은 나를 팍 낮추는 거예요. 오. 나의 일에 대한 비평을 나에 대한 비판으로 생각하시고 가슴 아파하지 마세요. 육. 나를 둘러싼 헛소문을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정리하려고 하지 마세요. 칠은 내가 싫어하는 타입의 사람이 어떤 큰 모임에 가면 꼭 한두 명은 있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. 팔. 마음을 다쳤을 때 보복심을 일으키면 내 고통만 보입니다. 구. 나를 향한 이러쿵 저러쿵 하는 말들을 적당껏 무시하고 사는 법을 익혀요. 십. 나에게 솔직해져 보세요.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.